복잡한 일에 뒤덮여서 법의 도움이 필요할 때 저희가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썰법.
네, 오늘의 사연입니다. 제목은 처남때문에 이혼하고 싶습니다. 결혼 7년차 3둥이 아빠인 남자입니다. 와이프는 동갑이고 휴가로 갔던 제주도에서 우연히 만난 후 사귀게 되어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와이프의 모든 것이 좋았으나 단 한 가지 아쉬운 것이 있다면 바로 처남이었습니다. 와이프는 장모님이 돌아가시고 장인어른과 처남 셋이서 살고 있었습니다. 와이프는 처남이 나이차가 많이 나는 동생이고 엄마 없이 큰 것이 안쓰러웠는지 항상 엄마처럼 챙겨주곤 했죠. 결혼 후에도 변치 않고 나이차 많이 나는 동생이라는 이유만으로 제게 상의도 없이 가끔씩 처남에게 용돈이며 필요한 물품을 사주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큰돈도 아니고 그런 것은 다 눈 감고 넘어갔고 시간이 흘러 삼둥이들도 많이 커서 조금은 살만하다 싶었습니다. 그런데 처남이 저희 집에 결혼할 사람이라며 한 여성분을 데려왔는데 인사를 마치고 난 후 같이 안 가고 남아있더군요. 그러더니 매형처럼 이렇게 큰 집에서 시작하고자 하는 건 아니다. 단지 사람답게 살 수 있을 정도만 도와달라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가진 것이 얼마 없으니 빌라 전세금이라도 빌려달라고 하는 것인 줄 알았으나 처남이 돌아가고 와이프와 이야기를 나눠보니 빌라가 아니라 지은 지 얼마 안 된 신축 아파트를 이야기하는 것이었습니다.
오,
당연히 와이프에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며 우리가 그만한 돈이 어딨냐라고 했더니 와이프는 그냥 주자는 게 아니라 어차피 만기되면 돌려받을 돈인데 그것도 못 해주냐, 막연하게 다 내주자는 것이 아니라 빌려줄 수 있는 돈에서 최대한 빌려주자는 거다 라고 하더군요. 저는 절대 빌려줄 수 없다며 강하게 언질했고 와이프랑 몇 날 며칠을 싸우다 현재는 냉전 상태입니다. 문제는 지금이 끝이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 처남의 뒤처리를 하며 살아야 할 것 같다는 생각에 이혼까지 생각 중입니다. 만약 이혼을 하게 되면 제가 먼저 하자고 할 텐데 이럴 경우 좀 더 합리적으로 이혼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대단하다. 나도 이런 누나 있으면 정말 좋겠다.
노 변호사님은 동생분이 이제 결혼할 때 이렇게 보태달라고 하면은 좀 어떠실 것 같으세요?
흔쾌히 제가 500만 원까지는 쾌척할 생각입니다.
만약에 그 이상의 돈을 요구하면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
저에게 시련을 주지 마시고요.
제가 약간 그 가족과 동생을 저랑 약간 동일시하게 되거든요.
좀 맞아요. 네.
예. 그래가지고 총 재산의
음,
10%에서 20% 수준 요구하는 금액이 그 정도면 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음,
하지만 너도 이제 독립을 해야 되니까 내가 여기까지만 딱 해주겠다라고 하고 이제 끝낼 것 같아요. 왜냐면 만기되면 돌려받는다고 하지만 사실은 만기됐다고 돌려받는 게 아니라 만기되면 또 연장해서 살아야 되니까 이거 사실 한 번 주면 거의 못 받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음,
그렇죠.
음,
네.
독립을 못하는 한.
제가 봐도.
그러니까 동생이 정신을 차리도록 한번 이제 얘기를 해주고 필요한 지원 있다면 지원은 조금 해줄 것 같아요.
음.
저 같으면 좀 힘들 것 같은데, 야, 남편분이 약간 <laughs> 좀 예, 이혼 사유 여부를 떠나서 뭔가
제가 남편분이라도 많이 힘들 것 같은데 안 좋게 흘러가게 되면은 뭐 정말로 뭐 재산을 막 거의 들어먹듯이 다
예, 조금 힘들지 않을까요? 예.
어.
가져가는 거를 그냥 용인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네, 정도의 차이인 것 같아.
액수가 얼마인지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신축 아파트 전세금 어느 정도 하죠? 한 20평대라고 치고? 그렇지 않나요?
너무 비싼데, 아주 비싼데, 매우 비싼데, 비싼데 이렇게 네 가지로
네.
예.
분류할 수 있죠.
저는 좀 이혼 사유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아, 진짜요?
아니, 물론,
어.
Case by case인데.
맞아요. case by case인데 제가 했던 사례를 보면은 혼인기간 20년인데 아내분이 이렇게 친정으로 돈을 좀 많이 빼돌렸고 그게 증빙이 됐어요.
어.
그랬던 혼인기간 20년이어도 기여도를 저희 남편 쪽에 70% 인정을 했어요. 그래서 그 재산을 이렇게 규모나 또 남편과 협의가 없다는 부분, 그런 부분을 좀 강조하면 좀 이혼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이게 차이가 결국은 가족의 울타리는 아내 입장에서는 자기 동생도 가족의 바운더리인 거예요.
동생을 자식으로 생각하는 거라니까요.
네, 맞아요.
근데 어렸을 때부터
네.
네.
키웠으면 거의 자식이나 다름없이 또 키웠고 그런 또 애착관계도 되게 컸을 거고, 그러니까 뭐 자식 two처럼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겠죠.
네. 음.
그러니까 이게 결국 문화의 충돌인 것 같아요. 결국은. 왜냐면은 그 남편 입장에서는 동생은 피도 안 섞였고 많이 본 사람도 아니고.
요즘 많은 사유를 접하다 보면은 원가족과 분리되지 않는 것이 대표적인 이혼 사유 중 하나예요. 근데 이 사건은 좀 특이하게 그 처남과 아내분이 좀 경제적이나 정서적으로 분리가 되지 않은 사례인데요. 처남 역시 원가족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아내분이 좀 결단을 내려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아이가 3명이고 다른 특별한 문제가 없었다면은 이혼하기가 또 쉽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혼을 바로 하라고 말씀을 드리진 않을 거고, 단지 이 사건은 좀 아내분이 좀 더 노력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썰법 재밌게 보셨나요? 저희는 인터넷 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사연을 듣고 해결책을 제시드립니다. 아래 주소로 사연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하나 있죠?
네, 재밌게 보셨다면 중요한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